안녕하십니까. 구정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신지균 목사와 함께하는 잠언 묵상, 오늘 오십일 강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구정명절 동안에 또 행복한 시간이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또 말씀과 함께 동행할 때 가장 행복한 삶이 될 줄로 믿고, 또 잠언 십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성실한 자의 성실은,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오늘 공의를 저축하자라고 하는 그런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에 받고 함께 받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속이는 저울, 공평한 추에 대한, 경제생활에 대한, 그리스도인의 경제생활에 대한 그런 말씀이죠. 여러분, 정직과 거짓을 대조하여 주는 이 공의, 체다카, 의로운 행위죠. 에 대한 문제입니다. 예, 오늘 읽은 이 본문 속에서 등장하는 이 공평이라고 하는 것, 정직이라고 하는 것, 성실이라고 하는 것, 완전한 자, 공의, 이 같은 것은 어, 다 같은 군의 그런 단어들 아니겠습니까? 어, 특별히 여러분 대표적인 단어가 공의, 째다카, 뭐 측정한다는 그런 의미도 있, 있죠. 바른 재판과 관련해서 사용하기도 하고, 의로운 행위, 이런 좀 넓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울을, 저울을 속인다라고 하는 것은 바르지 않는 재판과 같이 공의가 무너진 그런 행위, 같은 일종의 행위. 반면에 여러분, 공평한 추라고 하는 것은 공의가 살아있는 행위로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바입니다. 이처럼 경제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신앙생활과 불가분적 관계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 여러분, 이 절은 교만과 겸손을 대조시키고 있고, 여러분, 교만이 오면 욕도 온다. 교만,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시는 바 아니겠습니까?
어, 그러한 교만의 결과가 가장 비천한 수치와 여러분 치욕의 상태에 처하게 될 뿐이라고 하는 사실을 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삼 절은 정직한 자의 성실과 사악한 자의 패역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직한 사람, 또 성실함으로 살아가는 바른 삶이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 그러나 이 속이는 사람은 대조적으로 마음속에 그 속임수, 이중잣대 뭐 이런 것들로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은 죄악의 결과로 갑자기 패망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 절은 재물에 대한 경제생활에 있어서 공의와 불의를 문제를 계속 다루고 있는데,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다 라고 하는 것은 불의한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고 또 하나님의 진노를 초래하기 때문에 그럽니다. 반면에 공의는 죽음에서 건진다 라고 합니다. 여러분, 구약에서 공의로운 삶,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산 믿음의 삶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 절은 길을 걷는 모습을 통하여 의인과 악인을 대조하고 있고 공과 악도 대조하고 있습니다. 이 완전한 자, 타밈, 건전한 자, 이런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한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 말은 자신의 의로움 때문에 곧은 길, 장애가 없는 길을 걸어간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마치 여러분, 예수쟁이가 칭의를 입었기에 바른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악인의 삶은 외적인 원리가 악이기 때문에 자신의 악에 걸려서 넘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지. 어, 육 절은 삼 절과 앞에 있는 삼 절과 같이 정직한 자의 구원과 속이는 자의 멸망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한다. 어, 정직한 사람은 스스로 장애물을 만들지 않기 때문에 자신의 잘못에 발목 잡히지 아니하고 죽음의 위협에서도 잘 벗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악한 자는, 속이는 자는 자신의 욕심에 사로잡힐 것이기 때문에 결국은 처참한 생애를 살고 망하게 되는 것이지요.
저는 이 말씀으로 세 가지로 적용을 해봅니다. 첫째는 저울의 눈금까지도 하나님은 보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눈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의 불꽃 같은 시선은 속일 수가 없다는 것 아시지요? 감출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저울이나 추는 눈금 뭐 이런 것들은 어, 기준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눈금이 자기에게 유익, 유리하게 함으로 얻은 이익은 여러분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드린다 해서 그건 하나님 앞에 결국 그는 불의한 재물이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라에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오래전에 제가 섬기던 교회의 성도 한 분이 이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자기가 예수 믿기 전에 부족간을 했는데 고깃집을 할 때는 굉장히 돈을 많이 벌었다는 겁니다. 근데 예수 믿고 나서는 도, 도저히 그 장사를 할 수 없어서 접었다는 것입니다. 이유가 뭔지 아세요? 저울을 속여서 그런 장사를 했기 때문에 이익을 챙겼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 당시 그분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옛날에 수동적인 그런 저울이 있을 때 뭐 그렇게 손님을 속이는 것은 문제가 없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나니까 도무지 그 일을 할 수가 없더라는 거죠. 저울을 속이는 것. 여러분, 공의라고 하는 것은 째닥하는 저울과 관련된 그런 단어라고 말씀드렸죠. 치우침이 없이 공평해야 한다는 겁니다. 즉, 가난한 자들에게 저울로 속이는 것은 공의를 상실한 것입니다. 나의 조그마한 이익을 위해서 가난하고 힘들게 살아가는 자들에게 불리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을 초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울의 눈금을 자기에게 조금 손해보게 달아주거나 평평한 저울에 상대방에게 한 줌을 더 얹어준다면은 주님이 보시고 얼마나 기뻐하시고 더 많이 갚아주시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의 삶은 바로 그런 삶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저울에 눈금까지도 속이지 말아야 되겠지만은 그 눈금을 속인다 해서, 속인다고 할 때 그것은 나의 유익이 아니라 상대방의 유익을 위해서 얹어줄 수 있는 그런 속임수는 좋은 속임수가 되지 않겠습니까? 자, 두 번째는 권력과 재물보다 공의를 저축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법정에서 공의가 넘친다면 세상은 아름다워지고 법을 믿고 신뢰하고 의뢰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유전무죄, 무전유죄라고. 공평한 법의 추가 있다면은 약한 자들을 위해서 만든 법의 효력은 극대화될 것입니다. 이 법이라고 하는 것은 강자를 위한 것이 아니고 약자를 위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나라의 정부가 바뀔 때마다 법 관련 기관들이 대통령과 여당에 유리한 쪽으로 그렇게 법원이 법을 집행하거나 검찰이 수사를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역대 정부 가운데서 얼마나 그런 것들이 비일비재했습니까? 여러분, 건강한 국가가 되기 위해서는 그런 것이 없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친정부적인 것, 친대통령적인 것, 친여당적인 것, 이런 거 없어야 되는 것입니다. 공평하게 여당과 야당, 당리당략을 떠나고 여당과 야당을 떠나고 어떤 집권 세력을 그걸 떠나서 법이라고 하는 째닥과 기준을 가지고 공평하게 그렇게 법을 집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정부가 들어서더라도 법의 잣대와 저울은 공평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백성들이 공의를 저축하며 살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권력과 재물이 공의를 무너뜨린다면 모두가 권력을 쟁취하고 재물을 모아서 공의의 법을 무색하게 만들어버릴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대한민국은 돈과 권력이 판을 쳤고 힘이 판을 쳤습니다. 불쌍하게 사는 자들은 어디에도 하소연할 수 없이 이 공평하지 않는 법 앞에서 그런 얼마나 억울한 판결을 받았습니까? 이런 법이라고 하는 것은 대중의 목소리와 정치의 힘에 놀이개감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공의의 기준으로 백성을 보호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공의롭지 못한 판결로 손해를 본 백성들을 정부는 충분한 보상을 해주는 그런 제도를 만들어야 건강한 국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는 공의는 반드시 자신에게 돌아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속인, 속인 그런 저울, 교만하여 누군가를 괴롭히는 것, 사악함으로 행했던 패역한 일들, 불의한 재물들, 자신이 행했던 악들은 반드시 어느 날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살아서 심판을 받지 않는다면 죽어서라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형제를 죽인 가인을 생각해 보십시오. 물질에 눈이 멀었던 아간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이들을 우상 제물로 벌겋게 달구어진 우상의 손 위로 걷게 하여 몰렉의 손 위를 걷게 하여 타죽게 만들었던 므낫세 왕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결국 자신도 바벨론의 쇠사슬에 결박되어 끌려가고 나라를 망하게 한 그런 여러분 치욕의 순간이 다가오지 않습니까?
공의가 가난한 자들에게 행해져 가난한 자들이 위로를 받으며 그 공의의 대가는 자기에게 돌아와 하나님의 공의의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우리는 가난한 자들에게, 사회의 주변인들에게, 그리고 소외된 자들에게 이 법이라고 하는 것은 공평해야 되고 공의를 행해야 되고 헤세드를 행해야 되는 거예요. 공평과 정의의 중심의 사상이 뭡니까? 여러분, 칼이 아닙니다. 바로 사랑입니다. 공평한 사랑입니다. 나라가 공의로 올 때 샬롬이 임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걸음이 똑바로 걸어가고 정직한 걸음을 걷는 공의의 대로를 우리가 닦아간다면은 그 길로 우리의 후손들이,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행복하게 그 길을 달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기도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주여, 속임수로 내 배를 채우는 자들이 아니라 공의로 가난하고 어려운 자들의 배를 채우는 자가 되게 하소서. 권력과 재물이 주는 불의한 맛을 추구할 것이 아니라 공의의 맛을 알고 저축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공의를 함께 만들어가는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되게 하소서. 아멘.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어주고 또 여러분의 삶의 열매가 되기를 바라고 한 주간의 여러분의 삶의 결단이 되기를 축원합니다.